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 추워요?
오늘은 새로운 도장 시스템을 도입하기로 했는데요.
네.
해당 직업군 종사자가 각 가정마다 남도형 씨의 교육평가를 도장을 해주실 거예요.
네.
총 여섯 개를 모으시면 됩니다.
어, 여섯 개. 뭔 별걸 다 하네? 야, 이걸 걸라고? <laughs> 뭐야, 이게. 이게 뭐야, 도장이 없어가지고 아직 아무것도 없네? 가을이니까 뭐 야외에서 하는 걸, 아, 가을인지 아닌 것 같아. 추워. 자, 안에, 안녕하세요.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지금 뭐 밖에 어떤 걸 하는지 모르겠는데. 야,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서. 여긴가? Bicycle. 어? 자전거인데? 자전거? 모터? 뭐지? 네, 들어왔습니다. 오, 아, 어, 안녕하십니까. 네.
어, 안녕하세요.
야, 여기 뭐, 난 뭐 경륜 사이클 이런 거 타고 그런 막 경주하는 거 하는 오늘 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네.
<laughs>
오늘 뭐 자전거 판매점인 것 같기도 하고 지금. 네, 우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예, 대표님이신가요?
아, 맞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지금 셀카 찍느라고. <laughs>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지금 저, 네, 여기가 어떤 곳인지.
아, 여기는 이제 자전거 매장입니다.
네. 매장이에요? 어, 네네네.
네네. 자전거도 판매하고 이제 수리도 하는, 네, 가게입니다.
아, 판매도 하고 수리도 하고 있다고요?
네.
너 우리 뭐야, 경륜장과 사이클 타는 거 아니었어?
<laughs>
<laughs> 그게 아니었구나. 아, 나 또 운동하는 건 좀 운동 특집인 줄 알았네. 다행입니다. 네. <laughs> 오, 진짜 많다 근데? 여기 아까 못, 못 봤던 분이 많네, 여기까지.
그쵸. 뭐,
오, 이거 뭐 총 같아. 청소기. 뭐 되게 많네?
어,
엄청 많아요, 이거 보세요. 지금 이런 게 다 뭔지 진열된 거 하나씩 소개 좀 해주시면서.
아, 그럴까요?
네.
그, 판매하는 거는 주비, 주로 이제 접이식 자전거 위주로 판매하고, 요거도 이제 접는 자전거예요.
네. 음. 자.
요거는 이제 뭐 이렇게 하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삼각형이라는 <laughs> 저- 접이식 자전거입니다. 네.
그러면 접이식 자전거의 뭐 가격대는 어떻게 돼요? 이게 뭐,
어, 접이식 자전거 가격대는 한 칠십만 원대부터 네, 한 이백이 넘는 자전거.
어, 칠십만 원대. 어, 그럼 용도는
휴대하기 편하고 이제 대중교통 이용하기 편하니까.
아, 대중교통.
네, 네, 네.
아, 직장인분들도 갖고 다니시겠구나. 어, 근데 무겁지 않아요?
어, 접은 상태에서 끌고 다닐 수 있어요.
아, 아, 들고 다니는 게 아니구나.
네.
아, 그치.
아, 네.
왜 난 들고 다니는 걸 생각했지?
<laughs> 네.
운동 특집인 줄 알았네. 또 소개해 줄 부분들이, 어, 여기는 접이식이 아니네?
사이- 사이클. 빨리 달릴 수 있는 자전거. 근데 스포츠형이죠.
오.
뭐 이런 거 같은 경우는 금액이 거의 천만 원 가까이.
아, 약간 그 경륜장애 있을 것 같은 그런 차 애들이다.
네, 경, 그거 병- 경륜장은 아니고 이제 대회 선수들이 실제로 선수들이 탈 수 있는 그 정도의 스펙을 하는 자전거예요.
아, 아, 그런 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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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르드 몽드 코리아.
네, 네네. 아, 뚜르드 프랑스.
<laughs> 아, 뚜르드 몽드가 아닌가?
<laughs> 뚜르드 프랑스.
뚜르드 프랑스 그런, 그런, 그런 데서 탈 수 있는 그런 분들.
네, 네, 맞아요. 네.
자, 지금 보니까 되게 다양한 종류의 자전거들이 있는데 자전거들의 종류가 어떻게 돼요, 지금?
음.
거기 뭐, 네.
자전거 종류가 크게 이제 뭐 생활 자전거도 있고 뭐 그 스포츠용으로는 엠티비, 사이클 뭐 이렇게 구분이 되고,
네, 생활 자전거. 사이클, 엠티비 사이클. 어. 뭐 용도들이 어떻게 될까요?
그러니까 생활 자전거는 일반적으로 좀 금액대가 좀 저렴한 거, 일상생활에서 근거리를 타는 자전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사이클은 좀 빨리 달릴 수 있는 스포츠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엠티비는 진짜 오프로드 타는 어, 예, 마운틴 자전거고, 그리고 전기 자전거는 요즘 이제 많이 이제 과학 문명이 발달되다 보니까 편하게 탈 수 있는 자전거, 예, 전기 힘으로 보조를 하거나 이제 스로틀로 해서 편하게 갈 수 있는 거.
음. 네. 음. 오프로드. 음. 네네네. 어. 네. 그럼 평균 가격대가 어떻게 돼, 어떻게 돼요?
생활 자전거는 한 이십만 원대, 삼십만 원대도 있고, 저희가 판매하는 건 주로 한 칠십만 원대가 있고, 비싼 건 한 이백만 원대가 있고.
음. 음.
아, 전기 자전거는 이제 대중적인 거는 백이, 백만 원이 안 되는 거 있고, 네네, 백만 원 좀 안 되는 것도 있고, 일반적으로 부품이나 이런 것들이 성능이 좀 더 개량되거나 그런 것들은 거의 백만 원 후반, 이백만 원 넘는 거 있고, 그리고 스포츠용 뭐 이엠티비나 뭐 이런 거는 천만 원이 넘는 것도 많아요.
음. 네. 오, 그래요? 오. 와. 음.
네.
그럼 가격에 따라 또 속도가 다른 건가? 속도가 어떻게 돼요? 막 접이식들은 속도가 좀 덜 나나?
아, 그렇죠. 이제 접이식은 속도라기보다 편리성. 그러니까 대중교통 이용해야 되니까 조그만하게 접혀서 들고 다니기 편하고.
음.
그냥 일반 접이식 자전거를 탔을 때는 이십 킬로미터 될까 말까, 평, 평균 속도가.
어. 어.
그 엠티비를 탔을 때는 한 이십삼, 사 킬로미터 정도 되고, 사이클 같은 경우는 거의 삼십 킬로미터 정도 평균 속도가 그렇게 돼요.
음, 네네. 어, 네. 어, 어, 오. 전기는 어떻게 될까요?
전기는 어, 요즘 도로교통법상에 이십사 킬로미터까지만 어시스트 해주는 그 이상은 끊겨요. 그런 게 있고, 그게 limit가 풀려 있는 거는 뭐 자전거 도로는 못하지만 아무튼 더 빨리 달릴 수 있는 사십오 킬로미터까지 달릴 수 있는 것도 있고.
음, 어. 네. 네. 오. 어, 그건 진짜 스쿠터네, 거의.
그렇습니다. 아, 스쿠터죠.
아. 야, 어, 되게, 되게 다양한 종류 많구나.
네.
그러면 지금 이곳은 보니까 좀 자전거들이 되게 전문적인데 생활 자전거는 따로 취급 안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전거 매장마다 컨셉이 다 있어요.
어. 음.
생활 자전거 위주로 하는 데는 생활 자전거에 관련된 용부품들이 있는 거고, 저희는 약간은 좀 다른 특색을 가지고 있는, 네.
네. 어. 어, 이곳은 그럼 어떤 걸 주로 취급해요?
약간 이제 고급형 자전거 위주나 아니면 이렇게 이제 금액대가 있는 접이식 자전거 위주로.
어, 아, 접이식이나 이제 고급형.
네.
아, 그럼 진짜 비싸 보인다, 이거.
어휴, 이거 떨어지면 큰일 나. 이 피디가 물어내야 돼. 안 돼. 이 피디 안 돼. <laughs> 각각의 스포츠들이 다 마찬가지로 전용 의상, 전용 슈즈가 있잖아요.
음, 네.
자전거도 따로 뭐 전용 슈즈를 아까 그런 게 있네. 이게 이런 거 타도 되나?
어떤 거든 다 신고 탈 수 있어요. 운동화 신고 탈 수 있는데 좀 더 편하게, 좀 더 운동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요.
음. 어.
그게 어떤 게 있냐면, 어, 요, 요거는 그냥 일반 운동화랑 비슷하죠, 그죠?
어. 네. 아, 여기 있던 애들이구나. 어, 네. 네.
네, 뭐, 뭐가 다를 게 없어요.
음.
근데 이 바닥면이 딱딱하고 그립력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이거는 그냥 평페달형. 네.
페달을 밟을 때 좀 편하게, 좀 더 수월할 수 있게.
네네, 이제 뒤틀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오, 진짜 그러네?
네네.
얘가, 얘가 안 뒤틀려요. 어, 그러네.
그러니까 요거는 평페달용 슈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laughs> 어, 그러니까 제 신발도 보면 원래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막, 오,
<laughs> 네네. 그리고 이제 두 가지 종류인데, 하나는 사이클용, 하나는 엠티비용.
오, 뭐 거리가, 거리가, 거리가 있네 다?
뭔가 다르죠? 네, 요거는 이제 그러니까 페달과 내 다리가 일체가 되는 거예요.
이게요. 아이젠처럼 돼 있네.
예, 그렇죠. 얘는 이렇게 조그만한 이유가 오프로드를 가야 되니까 끌고 다녀서 올라가야 되는 경우가 많아요.
어, 네.
그렇기 때문에 빨리 빠져야 돼요.
음,
그렇기 때문에 요 조그만한 cleat이 작아요. 근데 로드 사이클은 끌고 다닐 일이 그렇게 없어요. 한번 풀었다가 다시 결속하고 타고 이런 위주로 하다 보니까 힘 전달이 좋아야 돼요.
음, 음, 오,
커요, 이게. 그리고 뒤틀리면 안 돼요. 이 바닥면이 카본으로 되어 있어요. 절대로 안 굽혀질 거예요.
오,
한번 뒤틀어 보세요.
<laughs>
딱딱하죠. 이것도 딱딱합니다.
어, 이 <laughs> 오, 그러네.
네.
오, 야, 진짜 다르구나. 그럼 얘들은 거리용 슈즈? 뭐라고, 아까 뭐였죠?
Cleat라고 해요.
아, cleat.
네, 딱 깎여서 자전거 페달에 낀 다음에 그리고 주행을 해요.
아, 오,
그러면 미는 힘으로도 갈 수 있고 당기는 힘으로도 갈 수 있어요.
음, 얘는 얼마쯤이에요?
한 십구만 원 정도 할 거고, 얘는 한 사십구만 원? 네.
그럼 이 친구는 좀 조금 싼가?
얘, 얘는 좀 싸요.
브랜드가 아닌 종류 때문에.
네, 한 십오만 원 정도.
아, 그렇구나. 얘는 일반적이고 확실히 전문가 쪽으로 갈수록 마음에 든대, 이거?
네. 음.
좋아요. 비싼 거 좋아요. 네.
퀴즈를 한번 낼게요.
아,
대표님께서 퀴즈를 내주시면 뭐 틀리면 뿅망치, 그리고 다 맞으면은 도장을 하나 적립시켜 드릴게요.
네. 또 저희가 도장을 오늘 이제 받는 이런 순서가 있어가지고 오늘 참 잘했어요 도장을 찍어가지고 많이 맞으면 뭐 출연료가 더블 문제를 좀 내주시면 한 세 개 정도 무작위로.
음. 자전거 종류 중에서 가장 빨리 달릴 수 있는 자전거.
네. 비싼 자전거. <laughs> 산악
자전거 종류를 제가 몇 가지 드렸잖아요.
사이클.
정답입니다.
이거는 맞죠? 네.
네. 로드 사이클.
아, 로드 사이클 그래. 나 그, 그 지금 로드 사이클.
로드 사이클.
이것도 맞았다고 치자 그래도.
네.
뭐 사이클이니까.
네, 맞습니다.
남도형이나 도형이나.
<laughs>
<laughs> 자, 두 번째 문제 그러면.
두 번째 문제.
음.
대중교통 이용하기에 가장 적합한 자전거가 어떤 걸까요?
네. <laughs> 아니, 요, 요건 맛배기죠. 이따 또 뭐 있는 거죠?
음.
어려운 문제. 네, 접이식 자전거.
맞습니다.
네.
아, 이건 뭐 쉬운 거니까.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제가 좀 전에 슈즈를 이렇게 이제 이렇게 보여드렸는데, 이 중에서 산악 자전거를 탈 때 사용할 수 있는 슈즈.
입문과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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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이거였죠. <laughs>
땡.
어! <laughs> 이거 아니었다고?
<laughs>
이거였나? 아, 이거였어요?
이거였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오프로드 흙이 묻어 있잖아요. <laughs> 힌트는 흙이 묻어 있다.
어, 아, 그렇구나. 밑바닥. 그렇네요. 여기 흙이 있네요.
네, 네, 흙이.
흙이 묻어있고, 여기는 그냥 까져만 있고, 이렇게 마모만 돼 있고.
그쵸.
잘 알았습니다. 자, 뭐 입구에서부터 이렇게 너무 긴 시간을 잡아먹게 해서 죄송하고요. 아, 정말 다양한 신세계네. 야, 정말 어떻게 이런, 와, 뭐가 너무 많어. 하나씩 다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이곳, 이곳에 네, 명칭이 앞에 영어였어요. 우선 명칭과 또 얼마나 여기 세우셨는지.
정식 명칭은 엔에스엠.
엔에스엠.
네, 우리 그 가족들, 네, 이니셜을 다 따서.
네네네. 어. 엔에스엠 바이크?
네.
그러면 지금 엔에스엠 바이크 하신 지 경력이 얼마나 되신 거예요?
어, 여기 오픈한 지는 칠 년 됐어요.
아, 칠 년. 네. 어, 그 이전에는 그러면 따로 여기서 하다가 이전하신 건 아니고?
아니고 그전에는 이제 그 샵 전문 메카닉으로 있고 또 관리도 하고 뭐 점장으로도 있고 그렇게 하다가 이제 창업을 한 거죠.
네. 아, 점장이 있었으면 그때는 뭐 브랜드 있던 곳인가요?
네, 브랜드 있던 곳이었는데 지금은 없어졌어요.
어디 어디? 어, 그래요? 아.
네, 샵이 막 이렇게 경영이 어렵다 보니까 뭐 이렇게 없어지기도 하고 그럽니다.
아. 음. 그리고 운영하신 지는 칠 년 됐지만 그 이전부터 계속 이제 자전거 정비에 대한 부분을 계속 해오셨다고 그랬잖아요. 정비 경력은 어떻게 되세요?
정비 경영은 제가 이천칠 년도부터 했으니까 한 십사 년 네, 정도 했어요.
음. 칠 년 전에 창업을 하게 된 계기가 어떻게 되세요?
어느 정도 이제 샵에서 일하다 보면 뭔가를 해보고 싶어 하는 이제 욕구가 계속 생겨요.
음. 음.
그리고 또 내가 또 독립하고 싶어 하는 그런 게 있었기 때문에 같이 어떤 게 상충되었기 때문에 이제 샵을 차리게 됐죠.
음. 음. 후회하세요? 만족하세요?
아,
<laughs>
힘들었을 때는, 경제적으로 힘들었을 때는 정말 후회하고, 어, 잘 될 때는 정말 잘 됐다고 생각하고 똑같은 거예요, 좀.
자영업자분들의 고충이죠, 항상 갖고 있는 딜레마.
맞습니다.
자, 창업 준비를 했던 기간과 또 창업할 때 어떤 준비가 필요했는지.
그러니까 그 전에 이제 준비는 계속 했죠.
어, 네.
개인적인 역량을 키워야 되니까, 그 다음에 금전적인 거 뭐 해야 되니까 한 오 년 정도의 준비 기간을 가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음. 오. 오 년 전부터 그러니까 계속 아, 창업해야지, 창업 따로 나가서 해야지라는 생각을 했다.
네네, 그렇죠. 네, 그렇죠.
음, 그 필요했던 건 어떤 게 있었어요? 그런 조건들?
정비 능력이 돼야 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이제 금전적인 거, 네, 그게 돼야 되는 거고.
어. 음,
그러니까 이 창업을 하고 나니까 그게 다가 아니라는 거.
음. 홍보도 필요하고 단골도 만들어야 되고, 아, 이미지도 또 관리해야 되고 많은 게 필요하죠.
네, 맞아요.
다양한 또 비용이 들었겠지만 처음에 제일 많이 들 수밖에 없잖아요. 초기 창업 비용.
네.
네, 초기 창업 비용이 어떻게 되셨는지 뭐 여쭤봐도 될까요?
적어도 그때 아마 아, 육, 칠천? 한 칠천 정도?
지금 이 매장 안에 있는 게 얼마나 될까요, 금액이?
지금 현재는 그래도 한 일억, 일억 정도는 들어있지 않을까 싶어요. 네.
이게 진짜 저도 궁금했는데 자격증이라는 게 있나요? 뭐 정비사 자격증 그런 게 있네.
자전거 아카데미라고 하는 뭐 그런 사단법인이나 이런 게 있어요.
어.
제가 들은 얘기는 고등학교에도 이렇게 이제 교육하는 데가 있다고 들, 듣긴 들었어요.
네.
뭐 그렇게 해서 이렇게 배울 수도 있고, 아니면 샵에서 처음부터 이렇게 빵꾸 떼는 것부터 시작해서 할 수도 있고, 경력을 쌓는 거, 그게 경력이 제일 중요한 거죠.
음. 음. <laughs> 어. 음. 뭐 드라마에 나오잖아요. 아, 현장이 최고입니다. 현장, 현장. <laughs> 현장에서 경력을 키워오셨던. 창업을 위한 최소 정비 경력. 나는 이 정도 최소 정비는 현장에서 했어야 뭐 창업을 할 수 있다.
경험치는 많이 쌓이면 쌓이면 좋은 거고, 제 생각에는 아마도 적어도 한 삼 년 정도 어느 정도 이쪽 계통에 일하면서 흐름이 어떤지 안 다음에 그 다음에 심사숙고해서 하는 게 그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그렇군요. 최소한 삼 년은 좀 현장에서 공부도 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네.
자, 그러면 자전거 가격이 소재랄까 생산지랄까 그런 거에 따라 정말 차이가 날 수밖에 없잖아요. 차이가 나는 근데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자전거의 가격이.
무조건 또 브랜드라고도 할 수도 없는 거고, 고급 브랜드로 된 거 같은 경우는 그 브랜드에 맞게끔 이제 비싼 부품들이 들어가요.
음.
백만 원짜리 프레임이 있고 한 팔백만 원짜리 프레임이 있어요.
네. 어.
아, 그렇게 되면 거기에 들어간 부품이 단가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기준으로는 가벼울수록 비싸다? 그거 맞아요? 그건 또 아닌가?
꼭 그거는 아니에요.
아, 그것도 아니에요?
네, 그것도 같이 포함되어 있긴 한데,
아, 아. 어, 그럼 딱 하나 제일 가격을, 그러니까 제일 차이를 나게 하는 이유가 뭐다라고 하면 딱 하나 바로 떠오르는 게 뭐, 어떤 게 있으세요?
가벼우면서도 튼튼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굉장한 그 기술들이 들어가야 돼요.
네. 기술, 소재.
그 소재, 뭐 디자인, 이게 모든 것들이 다 같이 되는 거기 때문에 딱, 네, 굉장히 애매해요.
아, 하나로 하기 어렵다. 음, 자전거는 과학입니다. <laughs> 어, 지금 여기를 취급하시는 제품들이 좀 국산하고 수입 제품이 각각 있을 거 아니에요? 좀 취급하시는 비율이 어떻게 되세요? 여기 입점되는 비율.
국산이 없어요.
어?
네.
왜 그러지? 삼천리 자전거. 어?
그 삼천리 자전거도 사실은 삼천리에서 디자인을 하지만 그 생산은 삼천리에서도 안 해요. 거의 대부분 중국에서 오이엠 하거나, 좀 더 비싼 거는 대만에서 오이엠 생산하거나, 그리고 조립 공장만 의왕에 있어요.
어.
그 우리나라의 그 아이엠에프 거치면서 이제 그 자전거 전체적으로 자전거 공장들이 다 중국으로 다 넘어가 버렸어요.
네.
네.
어허. 이게 틈새 시장 아닌가요? 여러분들. <laughs> 아, 오, 너무 놀라운 사실인데 진짜 몰랐네. 백 퍼센트 다 거의 수입이다.
거의 백 퍼센트는 아닌데 한 구십, 구십팔 퍼센트 정도.
일부 이 부품들은 빼고. 와.
네.
자전거도 뭔가 성수기랄까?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기와 비수기가 있을까요? 있을 것 같기도 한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자전거를 못 타는 시기, 이제 일 년 동안 열심히 탔으니까 얘도 이제 때도 몇 개 주고, 겨울이죠.
음. 아, 네. 겨울일까? 아, 겨울.
겨울에 많이 이제 정비가 많이 들어와요.
음. 음.
그렇구나. 그럼 성수기는 결국 뭐 따뜻한 봄, 뭐 가을?
그렇죠, 봄이죠. 완성 자전거를 많이 파는 거니까.
아.
네. 또 정비도 또 해야 돼요.
음.
그 같이 몰리니까 많이 바쁜 거죠.
음, 야. 자, 정비를 했습니다. 어이쿠! 실수가 나왔네. <laughs> 처음 초보 정비사들이 할 때 제일 크게 많이 했던, 사장님께서도 했던 실수.
음.
내가 제일 많이 이렇게 실수 많이 했다.
튜브 잘못 끼워서 펌프 다시 터트려서 온 거, 이제 클레임 걸려서 온 것도 많고, 진짜 중요한 건데 굉장히 위험한 건데, 핸들을 고정해주는 이 볼트, 이, 이것들을 제대로 토크대로 안 잠궜을 때 핸들 돌아가는 거, 그게 굉장히 치명적인 거예요.
<laughs> 어. 아. 네. 네. 오. 오, 이건 안전사고 완전 직결되겠는데?
그래서 이제 그러니까 우리는 정비를 또 많이 하다 보니까 그런 부분들을 출고하기 전에 한 번 더, 두세 번 더 체크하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제가 과거에 많이 실수를 했었고, 그리고 그럼으로 해서 이제 손님과의 관계가 안 좋았었고, 예, 그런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직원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서로 믿지 말자.
음. 어. 아이고, 아이고. 그쵸.
내가, 네가 정비한 건 내가 한 번 더 확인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요즘 그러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아, 그거 괜찮네. 이렇게 이 단계, 삼 단계 거쳐서 직원들이 같이 타이어 펑크나 핸들 해결, 아, 이런 거.
네, 네, 한 번 더. 한번, 네, 그렇죠. 타이어.
네.
그 말이 나왔으니까 한번 체험 한번 해보신 게 어떻겠어요?
네. 어, 그쵸. 잡식이는 또 이- 인터뷰 시간도 길지만 체험 시간도 긴데요. 체험 시간이 긴 이유는 제가 못해서 긴데. <laughs> 아까 했던 그 초보 정비사의 실수가 제가 할 실수가 될 것 같은데 한번 배워보도록 하죠.
아, 그렇죠. 이제 가장 기본적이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제 뭐 튜브 교체하는 거나 펑크 떼우는 거 한번 배워보시죠.
네. 네. 어, 네. 알겠습니다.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도전. <laughs>
정비를 한번 제대로 배워볼 건데 다양한 부위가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자, 각 자전거의 부위와 명칭 뭐 그런 자세한 부분들을 좀 알려주시면 제가 배워서 이따 뒤에 정비 때 써먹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각 부위 명칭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일단은 이 자전거가 이제 구성되어 있는 게 이 프레임이에요.
음, 프레임.
프레임이고, 네, 프레임이고, 여기 안장이고, 우리 자동차 핸들 같이 여기 핸들이고.
네. 음, 네. 여기 쉬운데? 프레임은 그냥 바디고, 프레임, 안장, 바디.
네, 쉽죠? 네. 그렇게도 이제 구동계, 이제 크랭크, 자동차 엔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구동계. 네. 음, 크랭크.
크랭크, 체인, 변속기, 뒷드레일러라고 해요.
Derailleur. 어, 처음 모르는 단어 처음 나왔다.
네네. <laughs> 뒷드레일러라고 합니다.
Derailleur. Derailleur. 네.
네. 이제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이제 여기 브레이크 캘리퍼, 브레이크 캘리퍼, 뒷브레이크 캘리퍼, 앞브레이크 캘리퍼.
아, 시작됐다, 시작됐다. 네네. 네. <laughs>
그리고 이제 프레임에 대한 설명을 드리자면 top tube, down tube.
네네네. Down tube. 아, top. 그 top tube.
네.
아, 튜브. 오케이.
그리고 시트에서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 seat tube, 시트, 시트 튜브라고 하시면 되고, 여기 seat stay,
아, 시트 튜브. 어. 네네네. 네. Seat stay.
예, seat stay 받쳐주는 놈이고,
어, 네네네. 그냥 뭐, 한글 영어로 그냥 해놓은 건데요?
네.
<laughs> 어, 네네네.
그리고 요거 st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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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em.
네. 자, 스템. 이게 왜 스텝이야? 여기. 아, 스텐. 혼내신다.
어, <laughs> 네, 스, 아니요, 그게 stem.
스테인리스, 스테인리스. Stem.
<laughs> 네, stem.
Stem은 뭐야? <laughs> 잠깐.
요거, 요거 이렇게 포크 모양으로 돼 있어.
어렵지 않은데? 네. 음, 네.
포크.
포크.
네, 포크.
어. 아, 근데 이게 조립식이 아니고 각 그냥 하나의 body인데 각 부위 명칭이 따로 있네요.
네. 각 부위 명칭별로 이제 부품이 들어가는 게 다 다르니까.
아, 그래요?
네.
어, 겉에 보기엔, 아, 이건 겉에를 뭔가 씌워놓은 것 뿐이구나.
자동차로 따지면 이제 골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래 있고.
옛날 에스유브이 프레임 body 같이 얘가 그냥 그 프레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네네. 아, 네.
그 프레임에다가 엔진을 집어넣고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리고 이제 조향을 해야 되니까 이 핸들인데 핸들바 옆에 여기 변속기가 달려 있어요.
네.
이게 시프터라고 합니다.
아, 이게 변속기예요?
네네. 여기 그러니까 브레이크도 듀얼이라
브레이크가 아니고요? 네. 그럼 브레이크하고 변속기가 어떻게 나눠져요?
같이 되는 거예요. 브레이크 잡을 때는 이렇게 잡고 변속할 때는 이렇게 밀고 이렇게 다운하고.
야, 어, 좋아졌네. 야, 까먹었다가 큰일 <laughs> 이게 브레이크, 요게 변속.
네. 요즘은 음. 그러니까 시프터 브레이크 레버라고 해요.
어, 이렇게 하고 시프트 브레이크 레버.
저거 레버 다 들어가기 때문에 변속도 돼야 되고 브레이크 레버 역할도 해야 되니까 여기, 여기 감겨져 있는 거 핸들바 테이프.
아, 아, 네.
네.
야, 뭐가 자전거 하나인데 더 세밀하다고요?
좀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좀 더 예, 더 세밀하게 들어가면 이제 앞바퀴를 빼야 되면 여기 큐알 레버라고 합니다.
큐알?
퀵 릴리즈라고 해서 쉽게 분리할 수 있, 있는 거. 뒤에도 마찬가지예요. 뒤에도 이렇게 제끼면 이렇게 빠져요.
와, 오.
쉽게 빠지죠. 나중에 이제 끼는 법도 한번 배워볼까, 배워보셔야 됩니다.
제가 한번 바퀴 한번 뒤에 만져봐도 될까요?
네, 뒷바퀴 한번 빼보실래요?
어, 네네.
네. 그냥 요거는 큐알 레버를 뒤로 확 제끼시고 그냥 툭 치면 빠져요. 바깥으로 제끼고 툭 내리세요. 그냥 훅 내리세요. 확. 그렇죠. 그 다음에 살짝 걸어서 체인을 빼주면 빠져요.
오.
아주 쉽죠.
어,
아무것도 아니죠.
어떻게 끼지? <laughs> 자, 껴볼까요?
음. 낄 때는 여기 얘를 걸어줘서 앞에 구동이 돼야 되니까 얘가 이제 그 기어예요.
네. 네.
여기 sprocket이라고 하고 카세트라고 해요.
음.
같은 말인데 여기 먼저 꽂아야 돼요.
네, 네, 네.
이렇게 해서.
오. 이렇게 해서, 우와.
이 정비다기가 있으면 이렇게 꽂으면 되는데,
오.
예, 아, 순방향으로 돌리셔야 돼요.
아.
네.
<laughs> 아, 이 소리 듣기 좋지 않아요?
네. 네.
뭔가 이게, 뭔가 사장님이 딱 하셨, 하셨다가 이제 정비 끝나고 들렸을 때 이게 거의 성공했을 때 나는 소리 아닌가요?
네. 네.
뭔가,
아, 그건 아니고 죄송해요. <laughs> 예.
뭔가, 아, 이 소리, 음, 완성됐다.
네.
그런 느낌. 이렇게 해서 각부 명칭을 좀 다 배워봤고요. 그래서 뭐 배웠는데 이제 뭐 어떻게 하면 돼요? 또 이제 막 아까 퀴즈를 한다고 하던데.
음.
에이! 저걸 저 없애버려야 돼, 저거.
<laughs>
이놈의 뿅망치라주 그냥.
근데요?
그게 지금 전국을 돌고 있어요, 이게.
음. 자, 그러면 이제 틀리시면 뿅망치로 맞으실 거고,
네. 네. 근데 너무 쉬워서. 그쵸?
제가 설명을 잘해서 그럴 것 같기도 하고.
아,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뭐 정비나 가야 이제 제가 헤맬 것 같지?
<laughs> 네.
뭐, 이 외우는 거는 뭐, 이제.
네. 네, 이제 좀 쉬워 보이는 것부터 할게요.
네.
요거
크랭크.
이거 암바, 아, 암바가 아닌데?
네.
<laughs> 자, 이제 휠 스테이.
네. 아니요, 밥 먹을 때 쓰는 거.
적, 아, 젓가락. <laughs> 아, 아, 포크.
밥 먹을 때. 아, 맞습니다.
네. 아니, 너무 야, 이렇게 친절하신 사장님, 아우, 이거 오래, 오랜만입니다.
요것도 옐로우 카드입니다. 그리고 좀 헷갈려 했던 거, 요거.
네. 아, 네. 이거는 원래 알죠. 아까 스탱이라고 했다가 큰일 날 뻔해서. 스템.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 요, 요 부위가 뭐죠?
아! <laughs> Top tube, down tube. 이거 몰라, 근데. <laughs> 이게 뭐지? 아, 이게 지지하는 뭐였는데?
그쵸?
스테이 맞는데, stay.
네.
Stay, wheel stay.
요렇게. <laughs>
<laughs> 아, 예.
요거는, 네, 시트 내려오는, 시트 스테이.
시트인데. 시트 스테이.
네.
맞아. 시트 스테이.
음.
네, 또 딴 거.
요거는
네, 시트 포스트.
<laughs> 이것도 튜브예요.
아, 이게 튜브가 딱딱한데.
네, 여기 이거 튜브예요.
이거, 아, 네.
시트 튜브라고 했잖아요.
네네네.
시트 튜브 끝.
시트. 시트 튜브. 음, 네.
네, 시트 튜브입니다.
네, 뭐 더 할 게 있을까요? 뭐, 뭐 문제 더 없죠?
뭐 잘 하신 것 같은데 하나만 더 할까요?
이 정도면 하나? 뭐, 뭐 있어요 더?
어, 요거.
핸들.
아, 요거. 요거.
시프트 변속 레버. 시프트 브레이크 패드. 시프트 브레이크 레버. 아우, 뭐 아무거나 막 던지네.
오케이, 맞습니다. <laughs>
<laughs> 막 그냥, 아, 한글에서 그냥 영어로 된, 예. 그러면 뭐, 아니, 뭐, 이렇게 사장님이 뿅망치를 옆으로 떼신 분은, 네.
아, 이거 무슨 억하 감정도 있, 있는 것도 아니고, 예, 제가 좀 마음이 약해서.
아. 아, 너무 감사합니다. 이상한 남자 여기 하나 있거든요. 이피디라고. 머리를 나중에 죽자사자 때려가지고. 오우씨! 네, 한번 그럼 정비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전 개인적으로 피규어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저는 완제품만 만들어요.
네.
네, 와, 이걸 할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아, 음. 피규어 조립하듯이, 어떻게 보면 제가 그 조립해보니까 피규어가 더 힘들더라고요.
아, 그래요?
아, 노안이 와서 그런지. <laughs>
자, 그러면 정비하는 순서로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정비에 들어가 볼 텐데요. 와, 아, 네, 요건 쉽네요.
뭐 크게 어려, 어려울 건 없어.
아, 얘를 바꾸는 거? 아, 얘 더 필요하구나.
이거 설마 여기
어, 얘, 걔 뭐죠? 이게 앞뒤가 있나요?
좀 더. 아, 걔 두고 그냥. 이게 이거보다 더 쉬울 수가 없, 없기 때문에 제가 이 방법을 <laughs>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의 체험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